자, 사형식 문장의 수동태라고 돼 있잖아. 그지? 사형식 문장의 수동태. 우리가 사형식을 다시 좀 공부 좀 해보면 이렇게 주어, 그지? 동사, 그 다음에 이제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가 이렇게 와. 오는 게 사형식이었지, 그지? 사형식. 자, 얘를 잠깐만요. 얘를 조금 이동 좀 할게. 얘를 좀 이동 좀 할게. 자, 이게 사형식이지. 보통 간접 목적어는 뭐가 오지? 보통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나 단체가 오죠. 얘는 보통 사물이죠. 그죠? 사물이 오더라. 얘는 이제 주고받는 동사야. 그래서 얘가 준다, 얘한테 이것을 이런 뜻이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우리가 어떻게 바꿨냐면, 자, 주어하고 동사 이렇게 오고, 이제는 이제 직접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오죠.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뒤로 빠지면 그때는 이제 전치사가 와요. 전치사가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간접 목적어가 이렇게 오, 오는 걸 바꾸, 바꿨었어, 이거. 이거 일 학년 때 우리가 공부했던 거야. 이거 충분히. 자, 이 전치사는 뭐가 오냐면 to, for, of가 오죠. to, for, of가 이렇게 오죠. 자, 그러면 얘를 사형식 문장 바꿀 때 똑같아요. 얘가 간접 목적어가 주어로 빠지겠죠. 그 다음에 동사는 수동태는 반드시 be 피피였지. be 피피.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그 다음에 얘가 이제 by 플러스 목적격. 이렇게 왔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 수 있다. 자, 얘를 이렇게 바꿨죠. 그죠? 이렇게 바꾸면 얘도 마찬가지. 얘는 이제 직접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오겠죠. 그 다음에 동사 be 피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뭐가 간다? 전치사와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얘가 by 플러스 목적격. 여기 이렇게 오더라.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라고 여기서? 얘가 또 전치사가 이렇게 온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사형식 문장 수동태는 두 가지로 가는 거야. 지금 알겠지? 두 가지로 간다. 그래서 사형식 문장은 동사 따라서 동사의 가인 대상이 두 가지인 경우, 그러니까 두 가지인 경우는 뭐냐면 목적어가 두 개란 얘기잖아. 지금 목적어가 두 개야. 사형식은 준다, 얘한테 얘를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자, 밑에 보면 자, 볼게요. 그녀는 그녀에게 케이크를 줬다잖아. 얘 어떻게 바꾸니?
He gave a cake 한 다음에 to her 이렇게 바꾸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위치가 바뀌면 전치사가 이렇게 오잖아. 그죠? 그러면 사용, 자, 지금 뭐야? 여, 얘가 주어로 빠졌죠. 그죠? 얘가 주어로 빠지면 she was given, 그 다음에 a cake by him 이렇게 빠질 수 있고, 얘가 주어로 빠질 수 있지, 그지? 그러면 a cake, 그죠? Was given, 그 다음에 봐, to her, 그죠? To her by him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그러면 그녀는 받았다야, 케이크를 그녀에 의해서. 케이크 여기서 받았다가 아니라 주어졌다는 얘기야. 케이크 주어졌다. 그녀에게 그에 의해서. 알겠니? 그래서 사물이 주어로 오는 경우, 자, 사물이 주어로 오는 경우는 적절한 전치사가 필요하다. 사물이 주어로, 주어로 오는 경우. 이게 뭐야? 사물이 주어로, 사물이 뭐였지? 그죠? 이렇게 했을 때, 그죠? 사물은 직접 목적어였지, 그지? 사물은 뭐야, 이게? 이 사물은 직접 목적어였지, 그지? 알겠니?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보면 she 한 다음에, 그죠? Teaches 한 다음에 English 한 다음에 to us거든. 그죠? 그러면 두 가지가 되겠지. 그녀는 배웠다가 될 수 있는 거고, 그죠? 오케이? 우리가 가르침 당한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알겠지? 얘도 마찬가지. She 한 다음에 bought this cake 그 다음에 for me입니다. 어? 여기, 어, 여기는 갑자기 for야? 얘는 to인데 갑자기 for야. 자, 그 표가 밑에 나와 있습니다. to를 사용하는 경우, 자, 얘가, 얘는 대부분의 동사입니다. 대부분은 얘야. for를 사용, 사용, 사용하는 경우, of를 사용하는 경우, 얘만 암기하세요. 얘만 암기하시고, 대부분은 뭐라고? to니까, to는 굳이 암기할 필요 없고, for하고 of만 암기하라고. 알겠니? 그리고 사형식 문장이 두 개의 수동태만 전환될 수 없다. 모두. 왜냐면, 이런 것들은, 그죠? 이런 것들은, 자, 얘만 수동태 주어로 쓰인다. 얘만 수동태 주어로 쓰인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알고 넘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뭐, 나는, 그죠? 왜냐면, 왜 그러냐면, 나는 샀다, 사줬다야. 그에게 차를. 근데 봐봐. 그가 빠지면, 그가 사줬다. 차가 나에 의해서 이상하잖아. 차가 사진 거지. 나에게, 그에 의해서 이게 맞죠. 그죠? 그가 사줬다? 말 이상하잖아. 그죠? 그래서 이런 건 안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사형식 문장은 뭐야? 수동태가 두 개다. 왜? 이 원리를 알고, 알고 가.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지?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 각각의 주어로 빠져서 이렇게 만들, 만들 수 있더라. 만들 수 있더라. 라는 것들을 보고 넘어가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밑에 또 이제 사형식 문장 끝났고, 오형식 갈게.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는 그냥 이런, 이런, 이런 관계라고 보라고 했지. 주어가 동사한다. 이것을 이렇게, 뭐 이렇게 한다고 했죠. 그죠? 여기는 품사가 형용사나 명사입니다. 이렇게 품사가, 그죠? 똑같아. 얘가 목적어가 주어로 빠지고 얘는 무조건 비피야, 비피피야. 그 다음에 얘가 목적격 보어. 그 다음에 by 플러스 목적격 이렇게 오겠죠. 자, 그래서 볼게. 그녀는 칠했다. 자, 문이 초록색인 거죠. 그죠? 목적격 보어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지, 이게. 자, 그럼 봐. 얘가 빠지잖아. 그치? 문이 칠해진 거야. 초록색으로 그녀에 의해서 이렇게. 나는 행, 만들었다. 그를 그녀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그녀가 행복한 거죠? 그녀가, 그죠? 행복하게 된 거래. 나에 의해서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되고, 오케이? 됐죠? 그래서 사형식 문장 수동태 별거 없어요. 어쨌든 목적어가 주어로 빠지면 수동태가 된다더라. 그 얘기를 하고자 한 겁니다. 이 장에서는.